제목 포연 속의 사랑. 총 길이 4분 30초. 장르 실화 기반 휴먼 멜로 드라마. 배경 1951년 겨울 중부전선 부근의 한 폐허 마을. 0시 0분부터 0시 30분까지. 인트로 전장의 폐허. 흑백 화면. 포성 소리와 함께 무너진 마을, 쓰러진 병사들. 내레이션 남자. 적이었고 죽여야 했고 그래야 살아남는 전쟁이었다. 그런데 왜 그녀를 살렸을까? 0시 반부터 1시 20분까지. 첫 만남 폐허 속 생존자. 국군 수색대가 폐가 수색 중 한복을 입은 젊은 여성을 발견한다. 그녀는 조선말을 쓰지만 억양이 조금 다르다. 그녀의 목에는 붉은 천인민군 위생병의 표식. 병사는 총을 겨누지만 그녀는 떨리는 눈으로 난 다친 사람을 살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라고 말한다. 1시 20분부터 2시 10분까지. 비밀의 은신처 둘만의 공간. 여자는 포로가 되어 마을 외곽 헛간에 숨겨진다. 병사는 그녀를 고문 대신 먹을 것과 담요를 준다. 둘은 짧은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해 간다. 병사는 묻는다. 왜 인민군에 갔죠? 여인. 형제가 인민군에 끌려가 살리기 위해 따라갔어요. 난 그냥 간호원이었어요. 2시 10분부터 3시까지. 사라지는 시간 감정의 교류. 그날 밤 불안한 밤을 보내는 그녀 옆에 병사가 담요를 덮어준다. 그녀가 그의 손을 잡는다. 내레이션 여자. 적이라 했지만 이 밤의 침묵은 우리가 사람이라는 걸 말해줬어요. 서로를 바라보다가 입맞춤을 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장면. 3시부터 3시 40분까지. 이별 들킨 은신처. 상관이 헛간을 들이닥친다. 병사는 급히 그녀를 다른 쪽으로 숨기려 하지만 이미 발각됨. 상관은 그에게 외친다. 넌 지금 적을 숨긴 거야. 군법에 따라 처형될 수 있어. 병사는 침묵한 채 그녀를 바라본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고 말한다. 그만두세요. 이 사람은 날 살려준 죄밖에 없어요. 3시 40분부터 4시 10분까지. 결말 70년 후. 장면 전환. 현재의 대한민국. 백발의 노인이 작은 기념비 앞에 선다. 내레이션 노인. 그녀를 다시 보지 못했다. 하지만 그날 밤 내 인생은 전쟁이 아닌 사랑을 기억하게 됐다. 기념비 이곳에서 포성이 멈춘 날 사랑이 피었습니다. 4시 10분부터 4시 30분까지. 엔딩 자막 및 흑백 사진. 실제 위생병 출신 여인의 사진, 실제 인물 실루엣. 텍스트. 이 이야기는 6.25 전쟁 중 실제 남북의 병사들이 잠시 나눈 인도적 교류와 사랑의 순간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